이름에서부터 찬 음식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냉면은 한반도 고유의 국수 요리입니다. 기원은 고려시대 중기 평양에서 유래한 것으로 알려졌고 여러 고문헌에서도 냉면이 등장합니다. 흥미로운 내용은 조선시대 후기 임금들도 즐겨 먹었다는 것인데 지금은 많은 현대인이 사시사철 즐겨 먹는 음식이 됐습니다. 이렇게 역사가 깊은 음식인 냉면은 메밀이나 감자, 고구마 등 다양한 가루를 반죽해서 면을 뽑은 다음에 차가운 소고기 육수 위에 고명을 얹어서 먹거나 육수 없이 매콤한 양념장에 비벼 먹는 방법이 잘 알려졌습니다. 보통 냉면은 육수의 유무에 따라 물냉면과 비빔냉면으로 분류하고 다른 방법으로도 다양하게 분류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지역에 따른 분류로 평양냉면과 함흥냉면이 대표적입니다. 대한민국에 살면서 왜 우리가 먹는 냉면 이름에 북한의 지명이 들어갔는지 궁금했을 텐데 그 이유는 바로 그 지역에서 유래했기 때문입니다. 이들 냉면은 면을 반죽할 때 사용하는 재료나 고명 등에서 차이가 있으나 딱 봤을 때 평양냉면은 물냉면과 비슷하고 함흥냉면은 비빔냉면과 비슷합니다. 평양냉면은 편육, 오이, 배에 삶은 달걀 등을 면 위에 올려 소고기 육수 또는 동치미 국물에 나오는데 면의 주재료가 메밀이라 면이 잘 끊어지고 식감이 다소 거칩니다. 반면 함흥냉면은 감자 전분을 많이 넣어서 면이 질기며 고명으로 고춧가루, 마늘, 매운 양념장으로 무친 가자미 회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함흥냉면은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진 다음에 함흥이라는 이름을 붙인 음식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신가요? 함흥냉면이 대한민국에서 탄생한 배경에는 흥남철수작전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흥남철수작전은 대한민국 국군과 유엔군이 북진하던 중 중공군의 개입으로 전세가 불리해지면서 미 제10군단사령부와 국군 제1군단 등을 흥남항에서 피난민과 함께 구출시키고자 진행한 대규모 철수작전입니다. 이 작전으로 함경도 출신의 피난민들이 서울이나 부산 등지에 정착하게 됐는데 이들이 고향을 떠나 그리운 마음에 함흥에서 먹던 음식인 가자미를 넣은 회국수를 만들었다가 대한민국에서 함흥냉면이라는 이름으로 팔았습니다. 하지만 풍토 차이 등의 이유로 현지 식재료를 구할 수가 없어 함흥식 회국수와 똑같이 만들 수 없었고 감자 전분 대신에 고구마 전분을 사용하거나 가자미 회를 명태나 가오리, 홍어회 등으로 대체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함흥냉면은 실제 함흥에서 먹던 회국수와 달라졌고 이들을 구별해서 판매하는 식당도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함경남도 함흥에는 함흥냉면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한 부산에 가면 밀가루를 면발로 한 냉면인 부산 밀면이라는 음식이 존재합니다.
이 음식도 6.25 전쟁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전쟁으로 인해 부산으로 몰려든 이북 지역 출신의 피난민이 배고픔을 달래고자 메밀로 냉면을 만들고자 했으나 메밀이 없어서 미군 구호품인 밀가루를 고구마 전분과 섞어 밀면을 만들면서 탄생한 음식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밀면은 부산의 대표 음식으로 자리 잡았고 남겨야 할 부산의 미래 유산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6.25 전쟁으로 인해 탄생한 음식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가 이런 음식들을 소울푸드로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이유는 전쟁에서 헌신한 수많은 참전 용사들 덕분입니다. 많은 시간이 흘렀으나 6.25 전쟁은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가슴 아픈 역사입니다. 그렇기에 나라를 위해 희생한 분들에 대해 감사함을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나라를 지키기 위해 애쓰는 국군 장병에 대한 고마움도 간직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 소울푸드가 된 6.25 전쟁 음식들 편을 마칩니다.
촬영 끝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